네, 들어오세요. 아, 어서 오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졸업이 이제 코앞인데 너무 궁금한 것도 있고 교수님 얼굴도 뵙고 싶고 겸사겸사.
직접 뵙게 되니까 너무 좋네요. 날씨도 좋은데 밖에 나가서 얘기 좀 해볼까요?
네. 네네.
네, 네, 함께 나가시죠.
좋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laughs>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교수님 얼굴 뵙고 겸사겸사 왔습니다.
아, 너무 잘 오셨고요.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이제 우리가 졸업을 앞두고 있잖아요. 졸업생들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예, 저의 진로도 어떻게 잡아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여쭙고 싶었습니다.
졸업 후 진로. 네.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사실은 영역이 굉장히 광범위하죠.
네.
개인 상담센터나 국가에서 운영하는 상담센터 이런 데도 취업이 가능하고요. 관공서나 요즘 기업 이런 데서도 심리상담 그리고 감정 코칭 이런 게 강의나 상담 이런 게 굉장히 요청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취업할 수도 있고요. 요즘은 심리상담에서 아로마 테라피가 굉장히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감정 코칭 그리고 좀 더 전문적인 심리상담으로 연결하고 싶어서 입학하시는 분들이 많죠. 내가 어떤 영역으로 나가고 싶은지를 이렇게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들었는데 선생님이 가장 그 인상 깊게 들었던 강의가 자기 사랑학.
자기 사랑학.
네.
네. <laughs>
<laughs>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떤 부분이 그렇게 인상적이셨어요?
근데 제가 굉장히 내면적으로 많이 힘들고 왠지 우울하고 두렵고 앞으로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좀 막연하고 두렵다는 생각을 할 때 자기 사랑하기란 수업을 통해서 어떻게 이걸 선택했는가? 내 자신한테도 칭찬을 했어요. 수업 들을 때마다 매주 일주일마다 올라오잖아요.
네.
미치겠는 거예요. 네, 다음이 기다려지고 이 자기 사랑하고 이거 배우고 났을 때는 야, 난 소중한 사람이야.
기다려지셨구나. 아, 소중한 사람이야라는 얘기 들을 때 갑자기 이렇게 몸에서 느낌이 좀 달라졌어요. <laughs> 제가 우리 학과 학생들한테 좀 도움되는 그런 질문이 있으면 그걸 좀 이렇게 전달하면 좋겠다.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걸 하나 준비를 해봤어요.
네.
네. 질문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선생님이 이걸 뽑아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해보면 어떨까.
네.
볼이 커서 섞기가 쉽지는 않은데, 예, 꽉 찼어요.
그러네요. 꽉 찼네요.
질문 내용이 많은가 본데 저는 파란색을 좋아해서 시원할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 들어있는지 한번 읽어주세요.
상담 심리학과와 비슷하다는 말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다르다면 어떤 점이 다른가요? 전공 차별점.
이제 공통점과 차별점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심리치료 대학 내에 뇌기반 감정 코칭 학과와 상담심리학과가 있는데 우리 과를 졸업을 해도 상담심리학사가 나와요. 그건 공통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상담은 인간의 심리를 다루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한이에요. 그래서 상담의 바다에 빠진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이 상담의 영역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영역이 뭘까? 물론 다른 부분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최근에 뇌과학이 발달을 하면서 몸과 심리와 마음 그리고 뇌, 이게 통합적으로 연결해서 개입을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희 과는 상담심리학과지만 감정, 그리고 뇌과학의 원리, 심리 법칙, 감정을 중심으로 코칭과 상담을 공부한다. 포커싱이 좀 더 다르죠. 네.
제가 제일 혜택을 많이 본 사람이 여기 있네요. 우리 학과에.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아주시겠어요?
핑크색 뽑을게요.
네. 네, 읽어주세요.
뇌 기반 감정 코칭 학과가 다른 전공과 비교했을 때 더 좋은 점이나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우리 교과 과정을 좀 이해하시면 좋은데, 기본적인 상담 심리학에 대한 공부 플러스 이제 모든 과목에 뇌과학적인 기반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이거를 적용하고 체험할 거냐, 감정 코칭하고 상담에 적용할 거냐, 이 부분이 다 녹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몸과 감정을 다루는데 좀 더 포커싱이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 과의 그 과목들이 국가 자격증인 임상심리사, 청소년 상담사, 그리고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 이런 부분들을 공부할 수 있도록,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교과 과정이 되어 있고요. 특히 이제 코칭 관련해서 이제 스트레스 관리 전문가, 그리고 이제 NLP 심리치료 전문가까지, 전문 자격까지 이제 취득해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지금은 어떤 명상 기반, 알아차림 기반, 이거에 의한 그 개입을 하지 않으면 심리치료, 이게 심리 상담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할 수 있거든요. 몸과 마음을 연결해서 이거를 상담에 적용할 수 있도록 체험적으로 공부하는 학과다. 그리고 그 기반에 뇌과학이 포진되어 있다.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두 개의 책을 같이 독서 세미나를 진행을 했는데, 하나는 이제 포커싱 심리치료, 그리고 또 하나는 수용전념 치료거든요. 그 두 개를 선택한 이유는 체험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두 개의 책에서 가장 강조하는 건 뭐냐 하면 몸에 대한 알아차림, 그러니까 신체 감각에 대한 알아차림이죠. 그걸 바탕으로 감정, 미해결된 감정들을 해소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마음을 조절하고, 감정을 조절하도록 하는 거죠. 아, 네. 선생님이 열어주시겠어요?
졸업 이후에도 계속 공부하고 싶은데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저희 학과 이 졸업생분들의 공통적인 <laughs> 네, 졸업생분들의 모임이 따로 있어요.
제일 궁금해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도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고, 그분들이 이제 대학원에도 진학을 하시고 이제 센터를 오픈하신 분들도 있고, 상담센터에 취업을 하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감정 코칭, 예, 감정 코칭을 강의하는 분들, 예, 기업이나 여러 가지 학교나 이런 데서 하고 있는 분들도 활발하게 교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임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학과의 특강이나 여러 가지 비교과 과정, 뭐 집단 상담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다 열려 있다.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코칭의 경험을 쌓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선배들이 지금 센터를 오픈하고 연구소를 오픈하고 요렇게 하는 데를 견학하는 그런 모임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 참여하셔도 되고, 지역별로 우리 학생 모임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지역별 학생 모임에도 꾸준히 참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제 상담 모임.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상담해주고 이제 상담한 거를 점검받기도 하고, 예, 이런 과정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본인이 원하시기만 한다면 문은 활짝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하나 더 뽑아볼까요? 자, 한번 좀 뽑아주시죠.
아우, 또 좋은 질문이 나와야 될 텐데.
네. 야, 이번에는 보라색을 뽑으셨네요.
보라색이요.
뇌기반 감정 코칭학과 진학을 주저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왜 주저하는지 모르겠네요. 이 뇌기반 감정 코칭학과를 잘 몰라서 그런데 가장 좋은 게 자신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가 무한대인 것 같아요. 일단 자기 자신을 알게 돼요.
그리고 내 마음 상태와 내 몸의 상태를 알고 나니까 자기 돌봄, 마음 챙김, 그리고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힘, 그리고 남을 배려할 수 있는 힘, 그 내면의 힘이 이 공부를 통해 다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좀 더 실용적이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배우고 싶다면, 특히 감정과 정서, 이거에 관련해서 배우고 싶다면 저희 과로 오셔라. 감정을 다루지 못하면 대인관계에서도 어렵고, 자기 돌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돌봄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감정을 잘 다루는 법을 여기 오시면 공부할 수 있다. 거기에 덤으로 국가자격증까지 취득하고 싶다면 임상심리사나 청소년 상담사, 뇌기반 감정코칭학과로 오세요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랑 여기 멀리까지 오셔가지고 얘기를 나눴는데 좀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엄청 유익했어요. 4학년이 한 학기밖에 안 남으니까 그게 좀 아쉬워요. 더 배우고 싶은데 졸업을 해야 된다는데 졸업은 한번 저는 종지부를 찍고, 네, 다음에 행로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운 거 한번 써먹도록 노력하려고 해요.
여러분, 뇌기반 감정 코칭학과로 오셔서 꿈을 펼치세요.